안녕하십니까, 유경필 실장입니다. 4일째 되는 날인 것 같아요. 오늘은 조금 다른 부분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요. 관심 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게 면티를 입고 왔는데 <laughs> 조금 도드라지네요. 아유, 부끄럽네. 자, 오늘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이제 좀 기본적인 설명 좀 드려볼게요. 이제 앞서서는 조금 법적인 좀 이제 좀 불편한 내용을 많이 설명드렸고, 오늘은 이제 간단하게 투자 내용 좀 설명을 드리는데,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 때문에 참고만 부탁드리고, 그래도 부동산 투자라는 거는 일정 목돈이 굉장히 큰 금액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자세히 알아보시고 제 얘기는 이제 좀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광역시 기준으로만 좀 설명 좀 해드릴게요. 사실 저는 인천 사람이니까 재개발, 재건축 열풍이 상당하죠. 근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보기에 이제 현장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마무리가 다 돼서 도로 여기저기 지역 여기저기 다 다니면 아파트 공사 현장이 대부분이에요. 거의 마무리 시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남아있는 땅들이 있기는 한데 가로정비구역이라든지 이제 소규모 재건축, 재개발 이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재건축 하나로만 얘기를 한다 그러면 아직까지 인천에 투자하실 때가 되게 많다고 생각을 해요. 저층 아파트, 저층 빌라 단지가 조금 자리를 잘 잡은 네모 반듯한 그런 지역, 이런 데는 묻어두시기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재건축이라는 것도 기회가 나쁘진 않거든요. 왜냐면 재개발이 좀 잠잠해졌어요. 그래서 다들 눈을 돌리는 게 대부분 지금 재건축인 것 같아요. 그래도 1억 이하의 아파트들이 인천에는 많아요. 공시지가 1억이 안 됐을 때 이제 취득세가 아직은 1%죠. 이제 그 부분에 있어서 1억 미만의 저층 아파트는 아직 돌아다니시면 살 기회들은 많다. 그래서 조금 알아보시기 좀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앞서서 아파트 열풍이 막 엄청나게 불어왔는데, 이제 이때 아파트의 재미를 한번 보신 분들, 아니면 내 집 마련의 기회를 이제 놓치지 않으셔서 아파트 하나를 정착을 하시는 분들, 미래에 이제 입주 예정이신 분들도 내용은 동일하세요. 이제 당첨은 되셨으니까 어떤 제약 조건이라는 게 조금 사라지셨죠. 청약 당첨되려 그러면 재산이 어느 정도 있으면 안 되고, 몇 cc 이하의 차량에 이런 거 이게 좀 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어떤 내 기회를 하나 아파트를 잡아놨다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해서 임대투자도 바라보셔야죠.
주식이나 코인 시장보다는 안전하잖아요. 원금이라는 거에 뭐 이제 의미를 둔다 그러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안전하시니까 그래도 임대 투자를 조금 생각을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 임대 투자를 설명을 해드리려고 앞서서 조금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 사실. 근데 뭐 지금 오피스텔을 하나 이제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전품목이 임대는 가능하죠. 아파트, 빌라, 건물, 빌딩, 토지, 뭐 기타 등등 다 임대는 가능해요. 근데 현실적으로 일반인이 접근하기 가장 쉬운 오피스텔. 자, 그 오피스텔을 따라한 도시형 생활주택. 뭐 도시형 생활주택은 쉽게 말씀드리면 구조물은 동일해요. 구조물은 동일한데 허가가 아파트로 나오고 주택으로 나왔다는 것뿐 뭐 내용은 동일합니다. 이제 오피스텔은 상가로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도시형 생활주택은 주택으로 빠져요. 그래서 세금 차이가 조금 있고 나머지 구조물 자체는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오피스텔로 다시 돌아와서 제가 여태까지 업무를 보면서 그래도 신기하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오피스텔들은 서울권은 그래도 가격이 오른단 말이에요. 신축 분양이라든지 예전 구옥 건물 같은 경우에는 서울 그래도 중심권 조금 입지 좋은 데들은 가격이 오르더라고요, 오피스텔이. 근데 인천광역시는 제가 10년을 하면서 오피스텔 가격 오르는 걸 보질 못했어요. 사실 현실적으로. 그냥 월세는 서울권보다 가성비는 훨씬 높게 나오는데 이제 가치가 올라서 시세가 오른다? 이거는 제가 정말 본 적이 거의 드문 것 같아요. 뭐 쉽게 말씀드리면 거의 한두 개밖에 없는데 인천 부평구 부평역에 있는 현대더 로프트라는 오피스텔이 있는데 제가 본 오피스텔 중에 가격이 가장 많이 오른 오피스텔이에요. 유일하게. 이거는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유일하게 오피스텔 가격이 오른 현대더 로프트. 이건 부평에 있습니다. 뭐 제가 지금 파는 건 아니고요. 근데 지금 현대더 로프트라는 오피스텔도 시세 대비 10% 가까이 빠졌어요, 현재. 이게 앞서서 아파트는 신나게 가격을 올려놨는데 나라에서 세금 추징을 해야 되니까 임대사업자 건드는 게 사실 만만하거든요. 뭐 사실 뭐 돈 받고 있으니까 조금 더 내, 뭐 하나 돌려도 조금 더 이제 내 이제 걷어볼까? 뭐 이런 취지가 조금 많기는 하니까. 그래서 제 생각에 오피스텔 갖고 계신 분들이 조금 많이 내놓으셨어요, 매매를. 그래서 기존에 1억 정도 있었던 오피스텔들이 9천 정도로 빠지셨다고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제가 움직이는 그 반경 내에서 대부분 10% 가까이는 빠졌어요. 자, 그 대신 임대료는 이제 평행. 임대료가 떨어지진 않아요. 임대료는 평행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가던가 그러는데 매매 금액이 떨어졌으니까 가성비 대비 들어가실 만해요. 지금은. 왜? 아파트를 한번 재미를 봐서 아파트는 하나를 소유를 하고 있으니 그 다음에 임대는 하나 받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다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인천 같은 경우 뭐 말씀드린 대로 다 빠졌기 때문에 네이버에 이제 가격 순으로 검색하셔서 낮은 거 위주로 한번 바라보시고, 그 다음에 뭐 대학가, 그 다음에 뭐 지하철역 앞에 이런 것들 뭐 무난하다고 생각하시면 하나씩 뭐 구매하셔도 나쁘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뭐 코인도 주식도 뭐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뭐 이렇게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얘는 원금 보장형이에요. 부동산은 항상 뭐 시세가 깎인다 해도 안 깎여요. 사실 뭐 지금 당장 뭐 순풍이 불지 않아서 그냥 이렇게 뭐 들쑥날쑥 할 수는 있지만 원금은 대부분 보장이 되니까 조금 바라보시는 게 조금 유리할 것 같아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입이 마르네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인당 대출이 4건 정도가 가능하셨어요. 그 대출이 4건이 가능하다는 게 뭐냐면 은행권에서 대출 딱지 상품이라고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해하기 쉽게. MCI라는 게 1인당 2개가 나왔고요. MCG라는 딱지가 2개가 나왔어요. 이게 뭐냐면 하나는 주택보증, 하나는 서울보증에서 그냥 보증을 해주면서 이제 담보대출을 뽑아주는 건데, 대부분 이제 주택 위주는 MCI라는 상품을 많이 쓰고요. 주택 외적인 거는 MCG라는 상품을 많이 써요. 뭐 이 4건 이후에도 추가 대출은 받을 수는 있어요. 자산력이 좋으신 분들은 뭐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는데, 일반인 분들은 기존에 대출이 4건밖에 나오진 않았어요. 사실 주택 2개, 뭐 주택 외 2개, 아니면 주택 하나, 주택 외 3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내 집 마련하고 대출 뽑고 임대 돌리고 뭐 이렇게 하셨고, 저도 뭐 마찬가지로 그렇게 운영을 했는데 지금은 대출이 안 나와요. 지금은 대출 규제가 있어서 이제 좀 알아보셔야 돼요. 많이. 이제 내 집이 한 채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집 대출이 안 나오죠. 아직은 뭐 이게 뭐 조만간 풀릴 것 같기는 한데 뭐 아직은 대출이 안 나옵니다. 근데 주택이 하나 있다고 하셔서 오피스텔이 대출이 안 나오시는 거는 아니에요. 오피스텔이 대출이 나오니까 임대 투자를 하라고 지금 뭐 생각이 있으신 분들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월세라는 게 사실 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2000년도에 50만 원, 2010년도에 50만 원, 2015년도에 50만 원, 지금 2020년도쯤에 50만 원, 그리고 미래에 2025년에 50만 원. 어느 게 가치가 좋을까요? 과거형이잖아요, 항상. 그러니까 누구보다 더 빨리 임대 수익을 받기 시작하면 다른 분들보다 더 나은 뭐 이제 생활에 진입하시는 거는 뭐 사실상 빠르죠. 왜냐면 생각은 하고 있는데 대부분 이제 겁나서 투자를 안 하신다든지 뭐 좀 자금력이 이제 잘 안 도셔서 이제 매수를 못 하시는 게 이제 보통이기는 한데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왜? 아, 나는 그냥 은행 적금 넣을래. 뭐 이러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하루라도 빨리 돈을 받아야죠. 왜냐면 지금 10만 원이랑 10년 뒤에 10만 원이랑 내용이 다르니까. 그래서 이제 임대투자는 하신 분들은 아세요. 하신 분들은 알고, 저도 알고 있지만 미리 땡겨서 하시는 게 그래도 금전적인 가치는 이득은 많이 보실 수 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가 4.6% 등기비 해서 1억짜리 빌라를 갖고 있는 거랑 오피스텔을 갖고 있는 거랑 비교를 하자 그러면 전체적인 세금 부분은 많이 나가요. 그리고 이제 빌라 같은 경우에는 얘보다는 조금 떨어지고, 그래서 오피스텔을 투자를 하신다 그러면 1년 12개월 중에 대략 한 9개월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순수 마진율은. 예전에 이제 12개월 기준으로 잡았을 때 도배비, 중개수수료, 기타 세금 해서 10개월 정도 받는다고 보통은 이제 계산을 했었거든요. 두 달치는 경비로 빠진다. 근데 지금은 필요 경비가 조금 더 올라간 상황이라 12개월이면 9개월 정도가 순마진이라고 계산하시면 쉬우실 것 같아요. 50만 원씩 1년이면은 600만 원이죠. 근데 이제 거기에서 세 달치 정도는 경비로 빠진다. 예전에는 경기 좋을 때는 한 두 달치가 빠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은 한 세 달치 정도는 경비로 빼시고 9개월 정도에 대한 임대 수익이 실질적인 수익이실 것 같아요. 그래도 나누기로 수익성을 계산한다 그러면 절대 낮은 수익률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은행권 수익률에 비해서는 높으니까. 자, 기본적인 설명은 드렸습니다. 지금 전국이 다 그럴 거예요. 인천만 그러는 건 아니고 전국이 다 이제 제 생각에는 10%권까지는 다 빠졌어요. 신도시던 아니면 신도시 지정되고 있어서 이제 분양을 하고 있는 지역이던 분양을 하자마자 벌써 10% 가까이 빠진 데는 수두룩하고요. 서울권도 방어를 못하는 지역도 많아졌어요. 서울권도 지금 얼마 전만 해도 이제 마곡지구가 오피스텔이 막 우르르르 막 엄청나게 지었고 임대도 한 번에 다 빠지고 전체적으로 되게 좋은 분위기였는데 지금 마곡도 조금은 주춤한 것 같아요. 마곡 바로 옆에. 그리고 새로 생기는 데도 그렇고 지금 동탄 신도시도 지금 주춤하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 주춤한 것 같아요. 원래 있었던 가격에 내놔면 안 팔려요. 지금 1000다운에도 안 팔려요. 왜냐면 네이버에 되게 많아요, 매물이. 그래서 대충 10% 가까이는 빠졌으니까 조금 계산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더 빠진다, 이거는 더 빠질 수도 있겠죠, 물론. 그리고 다시 오를 수도 있고 안 오를 수도 있어요. 더 빠질 수도 있고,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지금 이제 아파트에 대해서 정착을 이제 하셨다 그러면 조금 목 좋은 자리에 이제 연식이 조금 받쳐주는, 그리고 그래도 전용 면적이 6평, 7평 이상은 나와야 돼요. 그래야 이제 임대 놓기가 수월해요. 7평 가까이가 안 나온다, 근데 좀 임대 놓는다 그러면 사실 임대 놓기 쉽진 않아요. 사실 6평, 7평은 무조건 넘는 크기의 이제 뭐 원룸형이라든지 뭐 복층, 그 다음에 점오룸 뭐 이런 거를 조금 구조 면에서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오늘 기본적인 설명은 다 드렸고요. 뭐 그 다음에 이제 이 투자 면에서는 뭐 재개발, 재건축도 조금 기본적인 설명을 드릴 거고, 그 다음에 뭐 도시형 생활주택, 그 다음에 이제 빌라, 뭐 기타 등등 이제 뭐 별도의 부분에 있어서는 뭐 다 하나씩 이제 영상을 찍고 올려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피스텔 임대투자는 여기까지 설명드리고요. 뭐 너무 자세히 하지는 않았어요. 뭐 자세히 하는 거는 저도 팔아야 되기 때문에 뭐 이제 전화 오시는 분한테 이제 설명드리지만 기본적인 틀은 이렇고 현재 시장은 이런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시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